예, 안녕하십니까. 맨땅에헤딩의 황으뜸입니다. 지금은 제가 울릉도에 있거든요. 예, 상황을 말씀드리자면은 독도 특집을 하기 위해서 이제 울릉도로 들어왔습니다. 예, <laughs> 울릉도로 들어왔어요. 상상으로만 했던, 예, 머릿속으로만 그렸던 그 독도 특집을 실현하기 위해서, 예, 행동하기 위해서 이제 울릉도로 들어와서 이런저런 영상들 많이 찍었어요. 예, 캠코더로. 근데 지금은 예, 핸드폰으로 찍고 있죠? 예, 지금 뭐 이 여행이 어, 정말 기억에 남는 행복한 여행이 될 줄 알았는데 최악의 여행이 됐습니다. 정말 지금 최악의 상황입니다. 제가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프고요. 화가 나기도 하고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와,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감이 안 잡힙니다. 와, 나 진짜. 와, 진짜, 씨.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예, 그동안, 예, 울릉, 강릉까지 와서 울릉도에서 이제 독도를 가기 위한 그 여정, 도전 중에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그 많은 일들을 마무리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멀쩡해 보이죠? 캠코더가. 예, 그런데 완전 초장 개 박살이 났습니다. 예, 예, 이거 다 쓸려가지고 박살 켜지지도 않습니다. 큰일 났어요. 여러분들, 맨땅에헤딩 최고의 제 인생을 건 뭐 전재산이라고 볼 수 있는 캠코더가 너덜너덜 개 박살이 났어요. 큰일 났습니다. 지금 최고 걱정은 어 뭐 지금 앞으로도 캠코더를 뭐 없는 상황에서 맨땅에헤딩을 어떻게 이어갈지도 고민이고, 이제 캠코더를 또 이제 카메라를 사야 되는 것도 고민이고 하지만은 울릉도 편 독도 특집이 여기 다 담겨 있는데 이게 이 자료를 어, 옮길 수 있는지 그게 제일 고민입니다. 제일 걱정이고. 아직도 눈에 선해요. 진짜. 와, 씨발, 이거 보면 욕이 나올 수밖에 없네. 아, 나 진짜. 이게 초장 박살이 나던 순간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이제 거치해놓고 찍고 있었는데, 예, 자동차가 지나가면서 바퀴로 밟아버렸네요. 예, 그대로 쓸려 들어가면서 여기가 다 박살이 났습니다. 초전 박살이 났어요. 예, 다시는 못 쓰는 캠코더가 되었는데, 그 순간에는, 와, 근데 진짜 영화나 드라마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주인공들이 할 말을 잃잖아요. 그 순간에 멈추잖아요. 저도 그 순간에 카메라가 이제 바퀴 속으로 들어가면서 이게 끌려가는데, 와, 뭔가를 할 수가 없더라고. 너무 충격적이니까.
패닉에 빠졌습니다. 그 순간. 와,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아, 그래도 진짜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화가 나네요. 거기에 왜 내가 놔뒀을까? 아니, 차라리 그걸 찍지 말걸. 그 생각 너무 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버스를 타고 오면서 정말 너무 많은 생각들을 했어요. 아, 그냥 찍지 말걸, 촬영하지 말걸, 아니 그냥 울릉도에 오지 말걸. 그런 생각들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걱정, 그런 생각들을 하면 뭐합니까? 이미 일어나 버렸는데. 하, 너무 화가 납니다. 진짜 정말 하, 열심히 하려고, 열심히 찍어보려고, 열심히 프로그램 만들려고 했는데, 아, 그게 뭐 마음처럼 되지 않네요. 예, 여기 보면은 개 박살이 났어요. 예. 그래도 약간 너덜너덜 했었거든요. 저번에 이제 찍다가 엎어져가지고 캠코더가 약간 너덜거리긴 했지만 촬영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었고 크게 망가지지 않았었는데 한쪽 면이 거의 뭐, 예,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예, 하, 진짜 맨땅에헤딩 뭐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하고 싶지만, 예, 상황이 여의치 않다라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한 달 정도, 예, 제가 열심히 월급을 모아가지고 정말 긴축 재정정책이라고 하죠. 예, 정말 허리띠를 졸라매서, 예, 돈을 모아서 캠코더를 살 때까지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정말 국토대장정을 같이 했던 캠코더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같이 했던 하, 그 카메라이기 때문에, 아, 내가 왜 거기에 놔뒀을까. 너무 화가 나기도 하고. 아, 진짜 왜, 나. 아, 아, 여러분, 너무, 너무 화가 나고요. 너무 답답하고 너무 갑갑합니다. 진짜. 그 순간에, 진짜 그 순간이 머릿속에서 잊혀지지 않아요. 아, 진짜 상상도 생각을 못했어. 아, 아! 하지 않았더라면은, 아, 그러지 말걸이라는 생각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그런, 아, 말도 안 되는 상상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감정이, 아, 뭐, 진정이 안 되네요, 지금.
정말 오늘 운수가 너무 안 좋더라고요. 예, 처음부터 시작해가지고 운수가 안 좋았습니다. 계속해서 재수가 안 좋았어요. 재수가 없었어. 아니 씨발 족같은 하루였어 그냥. 근데 이게 이게 활용 점정을 찍은 거예요. 이게 결국에 활용 점정을 찍은 거야. 안 그래도 씨발 운이 없다 했어 내가. 씨발 족같은 족같은 하루였어. 근데 이게 캠코더가 마지막에 딱, 아 그래도 아 그래도 괜찮아. 그래 뭐 어쩔 수 있겠니. 뭐 그런 하루가 있겠지. 그냥 운이 안 좋은 하루겠지 하고 지나가려고 했어요. 살다 보면 그런 날들 많았었거든. 근데 씨발 마지막 딱 이제 집에 들어오기 전에 바로 개 박살, 씨발 저 박살 났어 이거. 웬만하면 이제 흥분하지 않고 진정하려고 하지만은 아 이게 그게 안 되네. 진짜 이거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이거 어떻게 고쳐낼 수는 없는데 아이 아 씨. 와. 와 이렇게 개 박살이 나네. 헤이씨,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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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만 하면 알죠 이거 씨. 진짜 너무 이거 여러분들 진짜로 이거 너무 마음이 아파요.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되냐 카메라가 다 으스러졌어. 아 나 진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아 제발 이거, 아 이게 진짜로 제발 이게 여기 있는 파일들만 꺼낼 수 있으면은 맨땅에헤딩을 하는데 뭐 빈틈은 없을 것 같아요. 예. 촬영하는데 빈틈은 없을 것 같은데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뭐 너무 안 좋은 상황이고 최악의 상황이긴 하지만은 마음을 다시 잡아서 예, 저희 꿈에 대한 도전기 계속 열심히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좋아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싸 맨땅에헤딩 저 새끼 잘 돼버렸다. 씨발 새끼 개새끼 동영상도 재미없었는데 캠코더 박살나 끝났네 하는 분들이 있겠지만은 예, 다시 할 거예요. 예, 맨땅에헤딩은 정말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나아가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정말 긴 영상이었는데 하, 결론은 이거 박살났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결론은 이런 역경과 고난과 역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 나아가겠다는 그 뜻을 보여드립니다. 황금뜨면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